아니, 오늘 그냥 어제 사실 안 와보고 심심해서 좀 일찍 나와봤는데 지금 여기 오성이 세 개나 떠 있습니다 지금.
힘만 잔뜩 있어요.
근데 어? 원래 이렇게 오성이 여러 개가 있으면 아침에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일단 아무도 없어요. 아, 진짜 루나아라만 잡으면 마지막 조각이 완성되는데.
루나아라 꼭 잡아야 된다.
아, 근데 좀 있으면
내 차례 다음에 아빠 차례. 그냥 하고 있을까?
음, 아빠 해? 아니, 규리 해 계속.
어, 그럼 사람 왔을 때 아빠 해.
음. 아!
네, 하이퍼볼 던지려고 했는데.
아, 첫 번째 도전은 지가르데.
나를
아! 오!
우와. 혹시 두 개 뜨나?
뭐야? 오!
오! 두 개 뜨나?
잠깐만.
아.
아. 아니, 조금이라도 사람들이 원래 오는데 오늘은 한 명도 없네 진짜. 지금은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 아침 아홉 시 오십 분. 좋아, 하이퍼볼.
하이퍼볼이 이렇게 쉬운 거지?
이렇게 여유롭게 가오레를 하다니. 아! 오!
싫어요.
아. 오!
아, 아까처럼
반짝! 반짝반짝! 아. 쉽지 않아, 규리야.
탈출해야지.
캐치해, 그럼. 슈퍼볼.
여기에 뭐가 있을지 위험이네.
어? 자꾸 지가르데만 나오지?
응, 아니야.
규리야, 힘들 법도 한데 혼자 지금 거의 한 세 판 연속 중인데 괜찮아?
괜찮아.
어. 이쪽.
이쪽 세 마리요, 세 마리.
어? 아, 진짜요? 아. 괜찮. 네. 네 개 또. 아. <laughs> 계속 몬스터볼 날릴 거야?
가고 싶어. 다리 아파 가고 싶어.
아하, 나오세요. 자, 이제 혼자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다른 팀이 와가지고 이제 제가 하고 좀 이따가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사람들 많이 있었나요?
조금, 예, 그래도 꽤 있었어요.
근데 왜 아무도 안 왔지?
아, 그러게.
어. <laughs> 오!
서 있는 거나
매일 오, 누나, 오, 누나랑 해.
오! 오! 루나아라! 아, 이제 이것만 잡으면 마지막 조각이 완성이야.
아빠 눈 감아. 우와. 응, 아니야. 눈 감아. 주세요.
소리 들으면 되거든?
안 돼요. 저기 들면 안 돼요.
아, 오! 육배가 나온다고?
나도 아, 어?
아!
그러지 말지.
아.
아,
볼은 그냥 하이퍼볼인데 중요한 건 잡히지가 않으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laughs> 아, 신기루였습니다.
잠시 후.
펑! 우와, 나왔다, 지가르데.
와.
대박.
어, 아, 얘가 없었지 않나?
오, 라티오스가 나왔어?
라키 아까 없었는데?
에?
네 개가 맞아요.
라티아스 있지 않았어요? 오스? 오스? 와, 대박. 뭐가 뜰지?
공석이 메인이다.
오!
오! 누나는
두 번 연속?
연속으로 잡을 수 있어요.
아하, 안 나온다.
응, 아니야.
컷!
누나를 가보자. 아빠 던져주면 안 돼?
어?
던져주면 안 돼? 하이퍼볼.
뭐, 아빠 던져달라고?
응, 하이퍼볼 던져줘.
너 맨날 볼 던지기 무서워서 에이아이 쓴 거였어?
응.
헐.
에이아이는 하이퍼볼만 나왔어.
아,
아. 네. 제발.
수고했어.
어, 여기는 메인 지가르데랑 루나아라.
오!
어, 루나아라.
아, 진짜 루나아라 너무 갖고 싶다. 마지막 한 조각이야, 이게.
눈 감아.
아,
어, 던질게요. 눈 감아주세요. 안 떴어요. 나나나, 나나나.
아, 그래도 두 번 연속 루나아라 메인에 뜨긴 했는데, 과연.
어디 가자요? 영, 아요, 아요요요요.
아! 강철톤이 나왔네.
아빠 근데 하이퍼를 잘 던지는데 루나아라 잡히지 않은데?
아니, 하이퍼볼을 던지면 뭐해.
맞아.
거의 하이퍼볼 몸물 됐어, 지금. 아, 아, 수고했어.
나가줘.
과연 메인에 누가 뜰 것인지.
메인 루나아라 지가르데.
어?
어, 아니네. 얘네 다 뜬 거야.
네, 라티오스라도 일단. 여기서 규리 레쿠자 불기둥 나왔었잖아.
맞아.
아,
응, 아니야. 던져야지. 아니, 아니, 그냥이에요. 하이퍼볼이에요.
아, 오! 백배. 아니. 아하. 자, 아. 또 라티오스가 메인이야?
오빠, 루나아라 메인?
응? 아니.
누구맨이야?
어? 설마?
누구맨이야? 그거 그거 라티오스.
오, 나왔어. 와, 다행이다. 하나 뽑았다.
아, 부럽다.
아, 라티오스 나왔다. 와, 대박. 라티오스 불기둥으로 나왔습니다.
야, 우리 중복이잖아.
아, 아. <laughs> 여긴 축제입니다.
아, 어, 너무 시끄러워.
지금 축제예요.
루나아라.
아, 지금 온 지 벌써 한 시간 반 넘어가는 것 같은데. 우리가 아홉 시 반에 왔으니까 두 시간 다 돼가네. 아, 루나아라 수영을 했는데 우리 지팔이.
헬로. 이거 첫 시간 이유 이다.
기다려야 돼.
근데 제발 쏠가.
와! 대박. 컷!
오빠 주면 안 돼?
아, 아빠랑 티쿤 들어가야겠는데? 하이퍼볼 티쿤. 뭐요? 하이퍼볼 티쿤을 들어가야겠어, 그냥. 아, 신기루였습니다. 수고했어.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 이제 줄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오! 가운데, 가운데.
나 왼쪽.
아, 아.
아예 없어요. 응, 아니야.
또 하이퍼볼을. 이제 하이퍼볼 던져도 별로 감흥이 없어. 아, 아, 뭐가 나올까요? 오, 좋아. 어, 저 루나아라만 막 잡으면 되는데.
제발.
오!
오, 설마.
와! 와! 마지막 조각이 맞춰졌다! 와! 와, 규리야, 나왔어, 루나, 루나아라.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와, 터졌다. 어.
내가 할 거야.
아.